최근 주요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폴더블폰과 함께 롤러블폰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삼성의 롤러블폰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되면서 세계 최초의 롤러블폰 출시 여부에 대해 사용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폰 시장은 폼팩터 혁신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롤러블폰은 전 세계를 광풍으로 몰아갔던 폴더블폰의 뒤를 이어 올해 스마트폰을 뜨겁게 달굴 새로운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롤러블폰 개발 및 출시 경쟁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평가받고 있는 업체는 LG전자로 알려져 있지만 LG전자의 롤러블폰 출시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LG전자는 얼마 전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1에서 롤러블폰 구동 영상을 공개하는 등 상반기 내 출시를 예고하고 나섰지만 연속적인 적자로 인해 스마트폰 사업 매각이 본격화되면서 출시 시점이 무기한 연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폴더블폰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롤러블폰을 출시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1일 IT 전문 매체 렛츠고 디지털은 삼성전자가 출원한 롤러블폰 특허를 바탕으로 만든 제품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3월 듀얼 슬라이드형 전자장치의 특허를 출원해 관련 문서가 지난달 세계 지식재산기구에 게재되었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전면은 물론 후면에도 디스플레이를 탑재하는 방식과 금속이나 가죽 소재를 사용하는 방식 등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화면 크기는 기본 6인치에서 펼칠 경우 8인치로 30%가량 확대되며 제품 내부에는 두 개의 기어와 하나의 기어 레일이 있어 겹친 상태의 화면을 펼치거나 넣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LG전자가 공개한 LG 롤러블과는 구동 방식에서 다소 차이가 있는데 LG 롤러블의 경우 자동 모터를 통해 자동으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 나오는 형태입니다. 삼성전자가 롤러블이 아닌 슬라이드라는 명칭을 붙인 것도 이러한 차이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시점에 대해서는 삼성이 올해 롤러블폰을 내놓을 수도 있지만 제품 수율과 폼팩터 전략 등을 고려하면 내년 출시가 더 안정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미국 IT 매체 샘모바일은 삼성전자는 올해 폴더블폰 4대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롤러블 및 슬라이딩폰은 연내 시장에 나올 수 있지만 2022년 출시가 훨씬 안전한 선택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4분기 삼성전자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전자 관계자는 롤러블 등 다양한 폼팩터 혁신 제품을 내놓을 것이라며 디자인과 품질이 확보되는 대로 시장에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폴더블폰에 이어 새로운 폼팩터인 삼성 롤러블폰의 출시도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롤러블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